윤기 좀 봐.
색깔 좀 봐. 근데 이거 딤섬 아니? 이것도 딤섬 아니에요? 이거 여기 딤섬?
어, 어, 똑같아.
딤섬, 이거 딤섬 있다. 네. 뻔뻔한 가게에 신입 FD님이 새로 또 오셨거든요.
어?
네, 자리 또 모셔서 한번 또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또 피할 수가 없죠. 네, 딤섬 좋아하세요?
네.
딤섬 최근에 언제 먹어봤어요?
꽤 오래된 것 같아요.
좋아하신다면서 꽤 오래됐어요. 자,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새우 좋아하세요?
아, 새우 좋아해요.
새우 최근에 먹은 지 언제 됐어요?
꽤 오래된 것 같아요.
어우, 됐어요.
<laughs> 아껴두시는 거, 아껴두시는 거네.
자, 먹어볼게요. 손 굉장히 떠시네요. 네, 긴장되셨나봐요.
음, 새우가 꽉 차 있어요.
어때요? 아니에요. 안에 다른 것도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왜 거짓말을 하세요, 방송 중에? 어떤 맛이랑 좀 비슷해요?
딤섬.
아, 딤섬은 딤섬맛.
딤섬, 딤섬맛.
감사합니다. 근데 저희가 FD님이 한 분 더 계세요.
네. 네. 어?
네, 나오시겠어요?
지금 입상을 후회하고 계실 거예요, <laughs> 갑자기.
아, 그러세요? 아니, 와!
우와, 안녕하세요.
딤섬 좋아하세요?
좋아합니다.
네, 최근에 먹어본 지가 언제예요? 됐습니다.
네.
네.
<laughs>
새우 좋아하세요?
네, 엄청 좋아해요.
새우 최근에 언제 먹어봤어요? 알겠습니다.
헐, 우리 엄마 닮았다.
<laughs>
<laughs> 우리 엄마 닮았다.
어제 숨겨둔 아들 있는 거 아니죠?
어머, 어머.
네. 맛이 어때요?
어머, 어머.
맛이 어때요?
쫄깃쫄깃하고.
쫄깃쫄깃하고. 이 정도로 새우 딤섬.
멘트 쥐어짜내는
원더걸스 소희 닮았다고. 여러분 진짜 너무, 네.
와.
네, 감사합니다.
야, 전 여친 닮았어요.
자,
잘 지내니? 잘 지내니?
잘 지내네.
<laughs> 아이디 확인해봐요. 전 남친 아니에요?
저번.
여보세요, 나야 거기 잘 지내니?